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알로에로 만드는 천연 메이크업 리무버. 알로에로 효과가 굉장히 좋은 천연 메이크업 리무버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가? 알로에는 여러 가지 영양분이 함유된 약초이다. 알로에의 모든 부분은 다양한 다른 목적으로 사용된다. 바르기도 하고 먹기도 한다. 알로에에는 비타민, 효소, 미네랄, 필수 지방산 및 아미노산을 포함한 200가지 이상의 활성화합물이 함유되어 있다. 알로에의 두꺼운 잎에는 99%가 수분인 젤라틴 성분도 함유되어 있다. 알로에의 효능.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다. 비타민 A, C, E, 엽산, 콜린, B1 쉼표, 는 2 쉼표, 는 3 쉼표, 는 6가 함유되어 있다. 또 비타민 B12가 함유된 몇 안 되는 식물 중 하나이다. 칼슘, 철분, 마그네슘을 포함한 20가지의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다. 18개에서 20개의 아미노산도 함유되어 있다. 이 성분들은 신체 단백질의 구성 요소이다. 소화를 잘 되게 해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된다. 알칼리성이라 신체 산도를 균형 있게 조절하는 데도 도움된다.
피부에 바르면 통증, 자극, 따가운 느낌을 가라앉힐 수 있다. 여러 가지 질병을 이겨내는데 도움되는 백혈구 기능을 개선시켜주어 면역체계도 좋아진다. 심혈관계와 순환계에도 좋다. 혈류의 산소를 공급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된다. 알로에는 정화 효과도 있어 체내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효과도 있다. 혈류의 지질 함량을 낮춰주는 아미노산과 필수 지방산도 함유되어 있다. 알로에에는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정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하지만 이 글에서는 알로에를 메이크업 리무버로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한다. 알로에를 피부에 사용하면 좋은 점. 알로에의 대부분의 성분들은 이 반쪽의 젤라틴에 함유되어 있다. 재생, 방부, 치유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영양학적으로도 치유를 위해서도 좋다. 알로에는 자극, 햇볕으로 인한 화상, 발진에 사용하면 좋을 뿐만 아니라 각질을 제거하거나 피부층을 회복시키는데도 좋다. 내외부적으로 상해를 당했을 때 사용해도 효과가 좋다. 여드름 흉터도 감소시켜준다. 알로에는 활력을 되찾고 피부에 존재하는 섬유화 세포의 생성을 증가시켜 콜라겐을 형성해준다. 진정 효과와 소염 효과가 있다.
알로에 젤은 표피, 진피 및 피하에 깊이 침투하기 때문에 모든 피부 유형에 좋은데 피부가 건조하거나 가려워서 고생인 사람들에게 특히 더 좋다. 알로에는 모공을 깨끗하게 해주고 유분을 제거해주므로 여드름이 있는 사람들에게 좋다. 피부가 늘어졌거나 주름, 결점이 있는 피부에 사용해도 좋다. 알로에는 PVC, 페인트, 에나멜 등의 물질에서 파생되는 독소를 흡수한다. 알로에로 만든 마스크를 사용하면 좋은 점. 알로에로 만든 마스크는 여러모로 피부에 좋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 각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된다. 알로에 마스크는 천연 토너 역할도 한다. 건성 피부에 좋다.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고 부드럽게 한다. 자연스러운 윤기를 만들어 건강한 낯빛을 만든다. 알로에로 화장 지우는 방법. 하루 종일 화장을 한 상태로 외출하고 돌아와서는 피부를 관리해줘야 한다. 물론 세수를 하면 한결 가벼워지겠지만 그 전에 메이크업 리무버로 화장을 제대로 지워야 한다. 알로에로 만든 메이크업 리무버를 사용하면 피부를 가꿀 수 있다. 알로에를 화장을 닦아내는데 사용할 수도 있다. 알로에 올리브 오일 메이크업 리무버. 올리브 오일은 오일이기 때문에 눈가 화장을 지우는데 효과적이다.
마스카라도 지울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수분도 공급해준다. 올리브 오일은 재생 효과도 있어 콜라겐 생성을 증가시키고 주름 같은 것들이 생기는 속도도 늦춰준다. 알로에 2T 30g, 올리브 오일 1T 16g. 필요한 도구. 화장솜 1개. 만드는 방법. 작은 그릇에 알로에와 올리브 오일을 넣어 섞는다. 화장솜에 적셔 눈가에 문지른다. 너무 세게 비비지 말고 부드럽게 지운다. 속눈썹 같은 부위는 다른 화장솜에 알로에와 올리브 오일 섞은 것을 적셔서 지운다. 알로에 오일 꿀 메이크업 리무버. 알로에 4분의 1컵 50g, 꿀 4분의 1컵 84g, 오일 1T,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조조바 오일, 아몬드 오일, 살구 오일, 아르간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 중 원하는 것을 선택하면 된다. 15g. 필요한 도구. 밀폐 용기. 만드는 방법. 알로에, 오일, 꿀을 잘 섞는다. 실온 상태로 보관하면 되고 여러 달 동안 보관해도 된다. 한 스푼 가득 떠 얼굴에 바른다. 1분간 그대로 둔다. 젖은 천으로 얼굴을 닦아낸다. 알로에 메이크업 리무버 티슈 만들기. 알로에와 오일만 활용하는 방법이다.
질 좋은 오일 2분의 1컵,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아몬드 오일, 아보카도 오일, 살구 오일, 아르간 오일, 코코넛이나 조조바 오일 100g, 알로에 1 2분의 1컵, 300g. 필요한 도구. 밀폐되는 400ml 2컵 분량의 유리병 1개와 두꺼운 티슈 1팩. 만드는 방법. 오일과 알로에를 통이나 병, 비닐 같은 곳에 담는다. 몇 초간 잘 흔든다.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냉장고에 넣어둔다. 사용 방법. 면 티슈를 알로에와 오일 섞은 것으로 적신다. 알로에와 오일 섞은 게 남으면 다른 티슈에 적셔둔다. 사용하기 전에 잘 흔들어 사용해야 한다. 알로에, 아몬드 오일 천연 세안제. 알로에 줄기에서 젤을 긁어내 사용해도 되고 시중에 판매되는 젤을 사용해도 된다. 시중에 판매되는 것은 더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다. 알로에 5T, 긁어낸 것이나 구입한 것이나 상관없음 75g, 아몬드 오일 1T, 15g, 천연 액체 비누 1T, 10ml. 만드는 방법. 모든 재료를 잘 섞는다. 따뜻한 물로 세수하고 동그랗게 움직여가며 마사지해 모공을 열어준다. 수건으로 부드럽게 얼굴을 닦는다. 알로에 세안제를 화장솜이나 천에 묻혀 얼굴과 목에 바른다.
다시 따뜻한 물로 깨끗하게 세수한다. 알로에, 베이킹소다, 홈메이드 스크럽. 알로에 3T, 45g, 베이킹소다 1톤, 5g. 만드는 방법. 알로에와 베이킹소다를 그릇에 담고 잘 섞어 반죽처럼 만든다. 동그랗게 움직여가며 얼굴과 목에 바른다. 건조하거나 유분기가 많은 등 피부 상태에 따라 그에 맞게 일주일에 한두 번 반복한다.